팔라메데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트로이 전쟁에 참여한 영웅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에우보이아 섬의 왕 나우플리오스의 아들이며 지혜롭고 발명에 뛰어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팔라메데스는 여러 가지 발명품을 만들었는데 특히 문자, 수, 체스, 주사위 등을 발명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트로이 전쟁에서의 역할. 팔라메데스는 그리스 군이 트로이 전쟁에 참가할 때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오디세우스를 트로이 전쟁에 참가하게 만든 인물로 유명합니다. 전쟁에 나서기 싫었던 오디세우스는 미친 척하며 밭을 갈고 있었지만 팔라메데스는 오디세우스의 아이인 텔레마코스를 밭 앞에 두어 그의 속임수를 간파하고 결국 오디세우스가 전쟁에 나서도록 만들었습니다. 팔라메데스의 죽음. 팔라메데스는 그리스 군 진영 내에서 높은 명성을 쌓았으나 오디세우스의 질투와 미움을 사게 되었습니다. 이에 오디세우스와 디오메데스는 팔라메데스를 모함하여 그가 그리스 군을 배신하고 트로이와 내통한 것처럼 꾸몄습니다. 팔라메데스는 재판에서 사형을 선고받아 결국 돌에 맞아 죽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죽음은 나우플리오스가 그리스 군에 복수하도록 만드는 원인이 되었으며 이는 오디세우스와 그리스 군에게 큰 불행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팔라메데스의 발명. 팔라메데스는 다양한 발명품을 만들었다고 전해지며 그중 가장 유명한 몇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문자. 일부 신화에서는 팔라메데스가 그리스 알파벳의 몇몇 문자를 발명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전쟁 중 군사들 간의 소통을 더 쉽게 하기 위해 문자를 고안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수와 숫자, 체계. 그는 수를 세는 체계를 만들어 그리스 군이 물자나 군사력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체스와 주사위. 체스나 주사위와 같은 게임을 발명하여 군사들이 전쟁 사이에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제공했다고도 합니다. 이런 발명은 그가 단순한 전사뿐 아니라 뛰어난 지혜와 창의력을 가진 인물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팔라메데스와 오디세우스의 갈등. 팔라메데스와 오디세우스 사이의 갈등은 신화에서 중요한 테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영리하고 전략적으로 뛰어난 인물들이지만 그들은 서로의 방식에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오디세우스의 속임수 간파. 앞서 말한 것처럼 오디세우스는 트로이 전쟁에 나가지 않기 위해 미친 척하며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팔라메데스는 그 속임수를 꿰뚫어보고 텔레마코스를 이용해 오디세우스가 전쟁에 참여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는 오디세우스의 자존심에 큰 상처를 주었고 이후 두 사람 사이의 불화로 이어집니다. 오디세우스의 음모. 오디세우스는 트로이 전쟁 중 팔라메데스의 명성이 높아지자 질투심에 그를 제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디세우스는 디오메데스와 함께 팔라메데스를 모함하는 계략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팔라메데스가 트로이와 내통하고 있다고 그리스 군을 속였습니다. 이를 증명하기 위해 그들은 팔라메데스의 천막에 트로이에서 온 금화를 몰래 숨겨두고 이를 발견한 척하며 그를 배신자로 몰았습니다. 팔라메데스는 결국 이 거짓 음모로 인해 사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나우플리오스의 복수. 팔라메데스의 아버지 나우플리오스는 아들의 억울한 죽음에 분노했고 그리스 군과 오디세우스에게 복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그리스 군이 트로이에서 귀환하는 길에 폭풍우를 일으켜 많은 배들이 침몰하게 만들었으며 오디세우스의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에도 불운을 가져왔다는 설화가 전해집니다. 나우플리오스의 복수는 신화 속에서 오디세우스가 귀향하는 길이 그토록 길고 험난했던 이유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팔라메데스의 비극적 상징성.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신화에서 부당한 죽음과 질투에 대한 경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는 오디세우스의 질투로 인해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지만 그의 지혜와 발명품들은 그리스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죽음은 그리스 군 내부의 갈등을 보여주며 영웅들 사이의 경쟁과 질투가 비극을 초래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팔라메데스와 지혜의 상징. 팔라메데스는 신화 속에서 지혜의 상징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그는 단순히 전투 기술을 갖춘 영웅이 아니라 사회를 발전시키는 발명품과 제도를 만들어낸 인물로 그려집니다. 그의 발명은 당시 그리스 사회가 지식과 체계를 중요하게 여겼음을 상징하는 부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발명의 상징성. 팔라메데스가 발명한 것으로 전해지는 것들, 특히 문자와 숫자는 문명 발전의 필수 요소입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전사 이상의 존재임을 보여주며 문명을 발전시키는 지혜의 인물로 자리 잡게 만듭니다. 이러한 점은 그리스 신화에서 드문 유형의 영웅으로 다른 전투 중심의 영웅들과 차별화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체스와 주사위 게임. 체스와 주사위를 발명했다는 이야기는 전쟁 중에도 지적인 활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의 면모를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전쟁 속에서 군사들의 정신적인 긴장을 풀어주고 전략적 사고를 유지하는 도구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팔라메데스의 죽음과 그리스 비극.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그리스 비극의 요소를 잘 보여줍니다. 특히 그는 오디세우스의 질투와 음모에 의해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는데, 이는 그리스 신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주제입니다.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다음과 같은 비극적 요소를 내포합니다. 질투와 배신. 팔라메데스의 비극은 질투에서 비롯됩니다. 오디세우스는 자신의 명성을 위협받는 것을 두려워해 무고한 팔라메데스를 모함합니다. 이러한 질투와 배신의 이야기는 그리스 비극에서 자주 등장하는 주제이며 인간의 본성에서 오는 비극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억울한 희생. 팔라메데스는 억울하게 희생된 인물입니다. 그는 트로이 전쟁에서 중요한 공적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범하지 않은 죄로 인해 처벌받습니다. 이는 신화 속에서 도덕적 불의와 그에 따른 고통을 상징하며 인간 사회에서 정의가 왜곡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 역할을 합니다. 운명의 불가피성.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그리스 신화에서 자주 다뤄지는 운명의 개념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많은 공을 세웠지만 결국 운명에 의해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는 인간이 자신의 운명을 완전히 통제할 수 없다는 그리스 신화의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팔라메데스와 트로이 전쟁 내 정치적 상징성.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단순히 개인 간의 갈등이 아닌 트로이 전쟁 내에서의 정치적 긴장과 갈등을 반영합니다. 그리스 군 내부의 불화. 그리스 군은 트로이 전쟁에서 공동의 목표를 위해 싸웠지만 내부적으로는 영웅들 간의 경쟁과 갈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이러한 내부의 정치적 긴장을 상징하며 그리스 연합군이 완전히 단합하지 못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권력 다툼. 팔라메데스는 그리스 진영 내에서 점점 더 많은 지지를 얻었으며 이는 오디세우스와 같은 다른 영웅들에게 위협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권력을 지키기 위해 팔라메데스를 제거하기로 결심했고, 이는 그리스 신화에서 영웅들 간의 권력 다툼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사건으로 해석됩니다. 팔라메데스의 죽음 이후의 여파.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그리스 신화에서 단순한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고 그 이후에도 여러 이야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나우플리오스의 복수. 팔라메데스의 아버지 나우플리오스는 아들의 억울한 죽음을 잊지 않고 그리스 군에게 복수를 계획합니다. 그는 트로이 전쟁에서 돌아오는 그리스 군을 해치기 위해 바다에서 폭풍을 일으켰고 그 결과 많은 군사들이 죽거나 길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는 아버지의 복수가 신화를 통해 어떻게 지속되며 영웅들의 운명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디세우스의 귀환에 미친 영향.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오디세우스의 귀향 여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나우플리오스의 복수는 오디세우스의 오랜 귀향 여정 중 여러 불운을 불러온 원인 중 하나로 해석되며 이는 그리스 신화에서 인과응보와 같은 윤리적 개념을 반영합니다. 팔라메데스의 신화적 중요성. 팔라메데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여러 중요한 주제를 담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지혜와 발명의 상징으로 문명과 지식의 발전을 상징하는 한편 억울한 희생을 통해 질투와 배신, 그리고 정의의 왜곡을 경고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또한 트로이 전쟁과 그리스 군내의 정치적 갈등을 반영하며 신화 속에서 복수와 운명의 개념을 중심으로 한 비극을 보여줍니다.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궁극적으로 인간의 지혜와 그 한계를 동시에 상징하며 그가 남긴 발명품들은 인간의 발전을 상징하는 동시에 그의 비극적 최후는 인간 사회의 불완전성과 비극적 운명을 나타냅니다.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그리스 신화의 여러 측면을 통합하여 보여줍니다. 그는 지혜, 발명, 그리고 비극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신화적 상징과 함께 인간의 본성, 정의, 그리고 복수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탐구합니다. 더 많은 측면을 추가하여 팔라메데스 신화의 중요성을 깊이 살펴보면 그리스 신화의 여러 주제와 가치들을 엮어낼 수 있습니다. 팔라메데스의 철학적 상징. 팔라메데스의 지혜는 단순히 전술적이거나 실용적인 면에 국한되지 않고 신화 속에서 철학적 상징성을 가집니다. 그는 인간이 지식을 통해 자연을 이해하고 운명에 도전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인물입니다. 문명의 진보. 팔라메데스는 문자와 숫자, 체스와 주사위 같은 도구들을 발명함으로써 인간 사회의 진보를 상징합니다. 이는 인간이 신적 존재들로부터 멀어져 자립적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개선하려는 시도의 상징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팔라메데스는 문명적 진보의 영웅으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간과 신의 관계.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인간의 지혜와 신적인 권능 사이의 갈등을 드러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는 인간의 지혜가 신들의 권한을 침범하는 것으로 여겨지기도 하는데 팔라메데스의 지혜는 결국 비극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는 인간의 지혜가 뛰어나지만 그 한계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정의와 불의의 갈등. 팔라메데스의 억울한 죽음은 정의와 불의의 갈등을 드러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주제로 팔라메데스는 무고한 피해자로서 불의를 상징하며 오디세우스의 음모는 불의한 권력과 질투를 상징합니다. 모함의 구조. 팔라메데스는 오디세우스와 디오메데스의 음모로 인해 억울하게 희생됩니다.
이는 그리스 사회에서 권력 투쟁과 정치적 음모가 정의를 왜곡하고 무고한 자를 희생시키는 구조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트로이 전쟁 내에서뿐만 아니라 신화 속에서 여러 번 반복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법과 진리의 왜곡. 팔라메데스는 재판에서 처벌을 받지만 그 재판은 오디세우스의 계략으로 진실이 왜곡된 결과입니다. 이는 그리스 신화에서 정의의 불완전성을 상징하며 인간 사회에서 법과 진리가 언제나 공정하지 않음을 경고합니다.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이러한 왜곡된 정의의 희생자로서 신화 속에 남게 됩니다. 복수와 운명의 순환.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그의 죽음 이후 아버지 나우플리오스의 복수로 이어지면서 복수와 운명의 순환을 상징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복수는 반복되는 주제로 한 사람의 죽음이 또 다른 죽음을 불러오고 그 과정에서 운명은 지속적으로 순환합니다. 나우플리오스의 복수. 나우플리오스는 아들의 죽음에 대한 복수로 그리스군을 공격하고 이는 트로이 전쟁 이후 그리스 영웅들이 귀환하는 과정에서 불운을 겪게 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는 그리스 신화에서 복수가 개인의 고통을 넘어서 전체 공동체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원동력임을 보여줍니다. 운명의 불가피성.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나우플리오스의 복수를 촉발시키고 이는 다시 그리스 영웅들에게 비극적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신화는 복수와 불가피한 운명의 순환을 강조하며 인간이 이 운명의 흐름을 피할 수 없음을 상기시킵니다. 팔라메데스와 다른 영웅들의 대비. 팔라메데스는 다른 그리스 영웅들과 여러 면에서 대조를 이룹니다. 특히 오디세우스와의 비교는 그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오디세우스와의 대조. 오디세우스와 팔라메데스는 모두 지혜로운 인물로 알려져 있지만 그들의 지혜는 다른 방식으로 표현됩니다. 오디세우스는 기만과 전략적 속임수로 유명한 반면 팔라메데스는 발명과 체계적인 지식을 통한 문제 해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대조는 그리스 신화에서 지혜의 이중성을 보여줍니다. 한편으로는 교묘한 속임수와 전략, 다른 한편으로는 진리와 체계적 사고를 상징하는 인물이 공존하며 이들이 갈등할 때 비극이 발생합니다. 아킬레우스와의 대비. 팔라메데스는 전투에서의 강함보다는 지혜로 유명하지만 아킬레우스는 강력한 전사로서의 면모로 대표됩니다. 두 인물의 대조는 신화 속에서 신체적 능력과 정신적 능력 사이의 균형을 나타내며 팔라메데스의 비극적 결말은 때로는 지혜가 전투에서 이길 수 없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신화적 교훈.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그리스 신화에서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많은 공적을 세웠지만 결국 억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를 통해 그리스 신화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전달합니다. 지혜의 한계. 팔라메데스는 지혜로운 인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지혜는 결국 음모와 질투 앞에서 무력해집니다. 이는 인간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사회적, 정치적 음모에 의해 좌절될 수 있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정의의 불완전성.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정의가 왜곡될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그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처형되었으며 이는 신화 속에서 인간 사회의 불완전한 정의 체계를 비판하는 역할을 합니다. 운명과 복수의 순환. 팔라메데스의 죽음과 나우플리오스의 복수는 운명과 복수의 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경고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운명을 통제할 수 없으며 복수는 또 다른 비극을 불러올 뿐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팔라메데스의 몰락과 그리스 전쟁 문화. 팔라메데스의 몰락은 단순히 개인적인 비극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그리스 신화 속에서 전쟁과 영웅주의의 어두운 면을 강조합니다. 그리스 전쟁 문화는 명예와 공적을 중시했지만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그러한 문화 속에서 생겨나는 내부 갈등과 모순을 드러냅니다. 영웅들 간의 경쟁. 팔라메데스는 그리스군 진영 내에서 오디세우스나 디오메데스와 같은 다른 영웅들과 경쟁 관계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쟁은 전쟁의 승리뿐만 아니라 명예와 권력을 둘러싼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리스 신화는 흔히 영웅들의 협력과 단합을 묘사하지만 동시에 그들 간의 치열한 경쟁도 존재했음을 암시합니다. 팔라메데스는 이 경쟁에서 억울하게 희생된 인물로 그의 이야기는 전쟁 내에서 생겨나는 질투와 정치적 갈등의 위험성을 상징합니다. 전쟁의 도덕성. 팔라메데스의 억울한 처형은 전쟁 중에도 도덕적 판단이 흔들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트로이 전쟁은 그리스 영웅들의 연합작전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내부적으로는 불의와 배신이 만연할 수 있음을 팔라메데스의 죽음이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전쟁이 정의를 지키기 위한 행위라기보다는 개인의 권력, 욕망이나 질투가 작용할 수 있는 복잡한 환경임을 보여줍니다. 팔라메데스의 죽음과 신화적 구조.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신화적 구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스 신화는 종종 희생양과 비극적 영웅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 사회의 갈등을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팔라메데스는 그 중에서도 무고한 희생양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의 죽음은 다른 영웅들에게 교훈을 제공하는 사건으로 묘사될 수 있습니다. 희생양의 역할. 팔라메데스는 오디세우스의 음모로 인해 억울하게 처형되었으며 이는 신화에서 중요한 희생양의 모티프를 형성합니다. 신화에서 희생양은 사회적 불의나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선택된 인물로 그들의 죽음은 그 자체로 교훈적인 성격을 띱니다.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그리스 군내의 갈등을 진정시키고 동시에 정의가 왜곡되는 과정을 드러냅니다. 비극적 영웅 팔라메데스는 뛰어난 지혜를 가졌지만 결국 자신의 능력을 통해 위협을 느낀 다른 영웅들에 의해 파멸에 이릅니다. 이는 그가 비극적 영웅으로 해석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그의 지혜와 능력이 전쟁 속에서 존중받지 못하고 오히려 그의 몰락을 초래했다는 점에서 비극적인 운명을 따르는 영웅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팔라메데스의 발명품과 상징적 의미. 팔라메데스가 발명한 여러 가지 것들 문자, 수, 체스, 주사위는 그 자체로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리스 신화에서 인간의 문명적 발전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문자와 수의 발명. 팔라메데스가 발명한 것으로 전해지는 문자와 수는 문명의 기초를 이루는 도구들입니다. 이는 팔라메데스가 단순한 군사적 영웅이 아니라 인간의 지적 발전을 상징하는 인물임을 나타냅니다. 그의 발명은 지식을 체계화하고 인간들이 의사소통을 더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인간이 자연세계와 신의 질서에 맞서는 과정에서 중요한 도구를 제공받았음을 상징합니다. 체스와 주사위. 팔라메데스가 발명한 체스와 주사위는 각각 전략과 운명을 상징합니다. 체스는 인간이 전략과 지혜를 통해 상황을 제어할 수 있다는 믿음을 상징하며 주사위는 운명에 맡겨지는 요소를 상징합니다. 이 두 발명의 상징성은 팔라메데스가 인간의 의지와 운명 사이의 균형을 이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자신의 운명을 통제하지 못하고 비극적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팔라메데스의 죽음에 대한 후대의 해석. 팔라메데스의 이야기는 그리스 신화뿐만 아니라 후대의 문학과 철학에서도 해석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그의 억울한 죽음과 뛰어난 지혜는 다양한 방식으로 재해석되었으며 주로 도덕적 교훈이나 정치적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도덕적 교훈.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부당한 희생과 배신에 대한 도덕적 경고로 자주 해석되었습니다. 특히 정치적 음모와 권력의 남용이 발생할 때 팔라메데스는 불의한 희생자의 상징으로 언급됩니다. 이러한 해석은 인간 사회에서 정의의 왜곡과 그로 인한 희생을 비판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치적 상징. 팔라메데스는 또한 권력 투쟁의 희생자로서 정치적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권력을 유지하거나 확대하려는 자들이 어떻게 무고한 자를 희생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와 같은 해석은 특히 정치적 혼란기나 음모가 발생한 시대에 팔라메데스의 이야기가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철학적 상징. 후대 철학자들은 팔라메데스를 인간 지혜의 한계에 대한 상징으로 해석하기도 했습니다.